에라 뭐 그리는 거야?
지금요?
어.
사람이에요.
사람? 여신? 요정?
응. 요즘이요. 아르테미스는 처녀인데 딸을 상상해가지고 그리는 거예요.
어,
아르테미스가 처녀여가지고 딸도 없고 아들도 없거든요.
어. 어, 딸도 없고 아들도 없어? 어.
결혼한 사람도 없어요.
그럼 이건 상상의, 아르테미스가 상상하는 딸이야?
처녀들을 괴롭히는 사람을 무찌르는 죠.
아이디어 대박이다.
숲이 됐어.
아저씨, 팔 안 아파?
라이라, 너 진짜 팔 안 아파?
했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색칠했는 거. 우와, 저걸 다 색칠했어. 우와, 달, 여기 달 했네. 어, 이쁘다. 컨셉이 아르테미스 정원이네.
응. 라이라.
그래서 요 말주머니를 이렇게
라이는
응, 응. 정원을 어떻게 꾸몄어요?
저는 풀이랑 꽃이랑 그리고 말풍선이랑
음, 풀이랑 꽃이랑 말풍선으로 꾸몄고 조금만 더 소개해 주세요.
그리고 2층은
어, 안쪽에는 열면은 뭐가 있나요? 우와!
사슴이 지금 그 열쇠, 이게 열쇠가 어디 있는지 저게 맨 아래층에 있어.
음, 맨 아래층에 있다고 돼 있어?
네.
어,
빼면 맨 아래층이고 지금 열쇠가 있고 아르테미스고, 아르테미스가 지금 이쪽 이거 안에 있는 곤충에 힌트를 하고 있는데 날개가 큰 곤충이다라고 하고
어, 열쇠 이쁘다. 응, 어. 오, 아르테미스가 퀴즈를 내고 있는데 날개가 큰 곤충이라고 힌트를 주고 있어.
지금 열쇠를 빼 열쇠를.
좋아, 좋아. 열쇠로 한번 열어볼까?